자, 이번 시간에는 휴지통에 보관되지 않는 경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컴퓨터에서 어떤 파일이나 폴더 같은 것들을 삭제를 하게 되면 휴지통에 임시 보관돼요. 근데 아래와 같은 이런 경우에는 휴지통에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휴지통에 보관이 안 되니까 당연히 복원도 불가능하겠죠. 자, 요 내용이 시험 문제 엄청나게 자주 나와요. 자주 나오니까 요 네 가지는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플로피 디스크, USB 메모리, 도스, 그리고 네트워크 드라이브에서 삭제된 항목은 휴지통에 보관되지 않고 완전히 삭제가 되고, 그리고 복원 자체도 아예 되지 않습니다. 자, 플로피 디스크, USB, 도스, 네트워크하고 이렇게 있는데 요것들은 이제 어떻게 기억을 하냐? 하드디스크마다 휴지통을 만들 수 있다 그랬죠. 하드디스크가 아닌 곳에서 삭제했을 경우에는 휴지통에 안 들어간다라고 그렇게 통째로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플로피 디스크다 그러면 예전에 쓰던 거죠. 디스켓 얘기하는 거고, 디스켓은 USB처럼 외장이죠, 외장. USB 메모리도 하드디스크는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따로 꽂아서 따로 외장으로 쓰는 거고, 도스 모드다 그러면 얘는 윈도우가 아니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드라이브다 그러면 다른 컴퓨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다른 컴퓨터에 연결된 그런 네트워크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얘도 안 돼요. 그래서 내 하드디스크에서만 삭제한 게 휴지통으로 들어가서 복원할 수 있더라. 내 하드디스크 아닌 거는 복원이 불가능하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삭제를 할 때 Shift 키를 누르고 삭제를 하게 되면 이건 완전히 삭제되는 거죠. 그래서 아예 휴지통에 들어가지도 않고 복원 자체도 안 되고요. 그리고 휴지통 속성에서 파일을 휴지통에 버리지 않고 삭제할 때 바로 제거, 이거를 선택했다. 속성창에서 이걸 선택했다. 그럼 이제 휴지통에 안 버리겠다는 얘기니까 복원 자체가 아예 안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휴지통에 버리긴 했는데 같은 이름으로 복사 이동 작업을 해서 덮어쓴 경우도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복원 안 되는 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으니까 이 네 가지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